안녕하세요, 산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단쌤입니다.
모집 영상을 본 친구들이라면 알 수 있듯이 스코아 십일 기 모집 신청 완료를 위해서는 두 개의 수업 영상과 과제를 해야 되는데요. 이 영상이 첫 번째 영상입니다.
두 번의 수업에서는 로고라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해서 코딩의 기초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로고는 교육용으로 만들어진 프로그래밍 언어로 로고 언어 학습이 아동의 두뇌 활동을 자극하고 창의성 발달을 도와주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와, 너무너무 재밌겠어요. 그러면 빨리 배우러 가볼까요?
좋습니다.
와.
<laughs> 첫 수업에서는 코드를 통해 거북이를 이동시키며 다양한 그림을 그려볼 텐데요. 본격적으로 코드를 배우기 전에 어떤 명령어들이 있는지 단거북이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메모장에다 명령을 적으면 단거북이가 이동하겠죠? 출발하시죠.
아, 네.
<laughs> 단쌤을 앞으로 이동시키려면 앞으로 가라고 말을 해야겠죠? 얼마만큼 이동할지도 말해줘야 거북이가 정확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동 한 걸음이라고 작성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앞으로 이동 두 걸음이라고 작성하면 한 걸음 이동했던 그 자리에서 두 걸음 이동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코드를 짤 때도 실행 화면을 기준으로 코드가 실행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계속 앞으로만 가면 부딪힐 수도 있으니 옆으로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단거북이는 앞으로만 이동할 수 있어서 바라보는 방향을 회전시킨 뒤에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앞으로 이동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회전 명령과 얼마만큼 회전할지를 적어줘야 되는데요. 오른쪽을 바라보도록 하고 싶으니 오른쪽으로 회전 구십 도라고 적어보겠습니다. 이제 거북이가 오른쪽을 바라보게 되었네요. 이 상태에서 앞으로 이동 두 걸음이라고 하면 오른쪽으로 이동시키기 성공입니다.
와.
단쌤이 너무 멀리 가버리신 것 같으니 원래 있던 자리로 이동해야겠네요. 원래 있던 자리로 이동이라고 해봅니다.
짠!
다음으로 단 거북이가 사각형 모양대로 이동하도록 해볼 텐데요. 앞으로 이동하고 오른쪽으로 회전. 이 코드를 복사 붙여넣기 해서 코드를 완성해 보겠습니다. 실행시키면
뱅글뱅글.
코드를 잘 적은 것 같네요.
짠! 사람으로 돌아왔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같이 수업을 해볼까요?
<laughs> 네.
네이버 또는 구글에 logo interpreter라고 검색을 해주고 가장 위에 보이는 사이트에 들어가 줍니다.
인터프리터란 우리말로 해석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고 언어로 작성된 코드를 해석해서 실행시켜주는 프로그램이죠.
화면 가운데에 거북이 한 마리가 있네요. 이 부분이 실행 화면입니다.
거북이 바로 아래 영어가 적혀있는 부분이 코드를 치는 부분인데요. 오른쪽 아래에 있는 화살표를 눌러 코드를 적는 칸을 키워주겠습니다.
여기서 코드를 적은 뒤 옆에 있는 런 버튼을 누르면 코드가 실행이 됩니다. 먼저 에프디 띄고 백이라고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런을 눌러보겠습니다.
거북이가 앞으로 이동하면서 선이 그려졌네요.
에프디 명령어는 포워드를 줄인 말인데요. 앞으로 이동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명령어 뒤의 숫자는 얼마만큼 이동할지에 대한 정보를 나타냅니다.
포워드 백 코드를 사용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로고 명령어는 단어와 줄임말이 모두 존재합니다. 어떤 걸 사용해도 상관없지만 오늘 수업에서는 줄임말 명령어를 사용해 볼게요.
뒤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뒤로 가려면 비케이 명령어를 사용하면 되는데요. 원래 있던 코드를 지우고 비케이 백을 치면 처음 위치로 돌아오지만 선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아까 단거북이를 움직였을 때 배웠다시피 처음에 화면이 아닌 현재 실행 화면에서 코드가 실행되는데요. 화면을 지우고 싶다면 씨에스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거북이는 앞으로만 갈 수 있다고 했던 거 기억나나요? 가로선을 그리기 위해서는 먼저 거북이의 방향을 회전시켜줘야 하는데요.
알티 명령어를 통해 거북이를 오른쪽 방향으로 회전시켜 줄 수 있습니다. 알티 구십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거북이가 오른쪽으로 구십 도 회전했기 때문에 머리가 오른쪽을 향해 있네요. 이 상태에서 에프디 백 코드를 실행하면 가로선이 그려지네요.
왼쪽으로 회전시키고 싶다면 엘티 명령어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배운 내용을 활용해서 사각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지우고 앞으로 이동, 그리고 오른쪽으로 회전. 이 코드를 네 번 반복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실행을 하면
사각형이 그려졌네요. 코드를 보면 에프디, 알티 코드가 반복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반복되는 코드는 repeat 명령어를 통해 반복해 줄 수 있습니다. repeat는 다음에 반복할 횟수를 적고 대괄호 사이에 반복할 코드를 넣어줍니다.
삼각형은 세 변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세 번 반복하면 될 것 같아요. repeat 삼을 적어주고 대괄호 안에는 에프디 백, 알티 육십을 적어주겠습니다. 실행을 해보면 음,
이상한 모양이 나왔네요. 회전 각도를 수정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정삼각형의 한 각의 크기는 육십이니까 알티 육십 코드를 사용했는데
거북이가 회전하는 방향이 중요합니다. 거북이가 회전해서 육십 도를 남겨야 하므로 우리는 백이십 도를 회전시켜줘야 하죠.
그래서 모양이 이상하게 나왔군요. 알티 백이십으로 수정해보고 다시 실행하겠습니다. 와,
삼각형이 나왔네요. 축하드립니다.
와! <laughs>
씨에스 명령어로 우선 화면을 지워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사각형을 먼저 그려봐야겠네요. repeat 사, 네 번 반복한다는 뜻이고요. 반복하는 내용은 우리 배웠던 앞으로 백, 오른쪽으로 구십입니다. 그리고 다음 사각형을 그리기 위해선 거북이를 이동시켜줘야 할 것 같은데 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백이기 때문에 백만큼 이동해주면 될 것 같네요. 에프디 백 이 코드를 세 번 반복해 주겠습니다. 런.
런. 음, 대단하신데요? 이 코드들을 repeat을 통해서 더 줄여보실 수 있겠습니까?
물론이죠. 사각형을 그리는 코드와 이동하는 코드가 반복되고 있으니 이 코드를 repeat로 사용하면 될 것 같긴 한데 repeat 안에 repeat를 넣을 수 있을까요?
당연하죠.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럼 쉽죠. 세 번 반복을 위해 repeat 삼이라고 써주고 대괄호 안에 코드를 넣어주겠습니다. 런.
짝짝짝! <laughs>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repeat 안에 repeat를 넣는 구문은 상당히 어려운데요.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은 가벼운 마음으로 산쌤이 짠 코드를 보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거북이가 이동하지만 그림은 안 그려지도록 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피유, pan up, 피디, pan down 인데요.
바로 코드를 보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그림을 그리는 상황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산쌤 손 등장해 주시죠.
등장.
직선을 한번 그려보시겠어요?
그림.
이번에는 펜을 위로 올려서 종이에 닿지 않도록 해주세요.
손들기.
이 상태에서 직선을 한번 그려보시겠어요?
음, 안 그려지는데요?
맞습니다. 우리가 펜을 종이 위에 든 채로 아무리 이동해도 종이에는 그림이 그려지지 않죠. 이게 바로 피유 명령어입니다. 피유 명령을 한 다음 거북이를 이동시키면 거북이의 위치는 달라지지만 선은 그려지지 않죠.
다시 선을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펜을 아래로 내려서 종이에 닿게 하고 이동하면 되겠죠.
시범.
피디 명령어를 사용하고 난 다음 거북이를 이동시키면 다시 선이 그려질 거예요.
간단한 사용법을 볼까요?
먼저 피유 명령어를 사용해 펜을 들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앞으로 백만큼 이동해보면
거북이는 이동했지만 그림은 그려지지 않았네요.
다시 피디 명령어를 통해 펜을 아래로 보내줍니다. 이제 앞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직선이 그려졌네요.
그럼 산쌤이 점선을 한번 그려보시겠어요?
쉽죠, 쉽죠.
쉽죠, 쉽죠.
앞으로 조금 이동하고 펜을 들고 다시 앞으로 조금 이동한 뒤에 펜을 내려놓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 코드를 열 번 반복해 주겠습니다. Repeat 반복 열 번.
음.
이 안에 코드를 넣겠습니다.
Repeat까지 대단하셔요. 과연. 오, 점선이 그려졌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뿌듯.
코드. 와, 단쌤 이름을 쓰셨네요.
어, 정확도 꽤 높지 않나요?
어, 근데 굉장히 <laughs> 글씨가 괜찮은데? 저는 여기서 그대로 하겠습니다.
상상이 안 가는데요?
<laughs>
<laughs>
짧은 시간 안에
어? 우와!
산이 만들어졌습니다.
충격적이에요. 근데 저 디귿 어디 갔어요?
왜 반은 없죠?
<laughs> 왜 절로 없앴어요?
어떻게 승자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무슨 얘기 할까요?
무슨 얘기 할까요?
오늘은 이렇게 로고 언어의 명령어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공부할 때 참고하라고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한 파일을 구글 클래스룸에 올려놓겠습니다.
이렇게 코드를 타자로 치는 텍스트 코딩을 처음 해보는 친구들이 많을 텐데요. 어렵겠지만 차근차근히 따라오면서 공부해 보시길 바랍니다.
과제 중에 오류가 나거나 해결이 안 되는 문제들은 우리 영상 맨 마지막에 있는 과제 풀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거나 유튜브 댓글, 구글 클래스룸 댓글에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기술 가이드 이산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무려 절반의 수업을 끝냈다는 사실.
벌써.
지금부터 첫 번째 과제 설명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는 정사각형을 그리는 문제였죠. 우리 수업에서도 다뤘던 모양인데요.
코드를 보면 앞으로 백만큼 이동하고 오른쪽으로 구십 도 회전하는 행동을 네 번 반복해서 정사각형을 만들었습니다.
이 번 문제도 역시 수업에서 다룬 내용이었습니다. 앞으로 백만큼 이동하고 오른쪽으로 백이십 도 회전하는 행동을 세 번 반복해주면 정삼각형이 나오죠.
육십 도 회전이 아닌 백이십 도를 회전해야 한다는 것이 문제의 핵심이었습니다.
삼 번 문제는 정육각형을 그리는 문제인데요.
여섯 개의 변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섯 번 반복해주고 반복 내용은 앞으로 백만큼 이동, 오른쪽으로 육십 도 회전 코드를 넣어주면 됩니다.
정육각형의 한각의 크기는 백이십 도이므로 직선의 각도인 백팔십에서 백이십 도를 뺀 육십 도만큼 회전해줘야 합니다.
사 번 문제는 수업에서 다룬 내용을 응용한 문제인데요.
먼저 사각형을 그리는 코드를 만들고 오른쪽으로 구십 도 회전, 앞으로 백만큼 이동, 왼쪽으로 구십 도 회전 명령을 통해 거북이를 옆으로 이동시켜 주었습니다.
이 코드들을 세 번 반복해서 나란한 사각형 세 개가 그려졌네요.
오 번 문제는 피유, 피디를 이용한 점선 그리기 문제인데요. 앞으로 십만큼 이동해서 선을 그리고 펜을 들고 난 뒤 십만큼 이동하면 선이 그려지지 않죠. 그 다음 다시 다음 선이 나타나도록 하기 위해서 펜 다운 명령을 사용해 주었습니다.
단쌤이 말한 코드들을 다섯 번 실행하면 문제와 같은 모양이 나오겠죠? 점선 다섯 개.
마지막 육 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배운 명령어를 가지고 자유롭게 만들어주시면 되는데요.
예시와 같이 멋진 그림을 그려도 좋고 자신의 이름을 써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과제 설명이 끝났습니다. 와!
와.